공룡을 만나러 떠나는 여행. 경남 고성 당항포 관광지에서 공룡시대로 들어가 볼까요? 공룡이 숨 쉴 것 같은 숲, 공룡나라 식물원부터 시작해봅니다. 여기선 희귀한 식물들도 만날 수 있어요. 공룡시대부터 번성했던 고사리와 살아있는 화석, 울레미 소나무도 보이고요. 숲 곳곳엔 숨어있는 공룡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귀여운 공룡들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공룡 캐릭터관으로 가보세요. 눈앞에 나타나는 형형색색 환상의 세계. 오니, 고니, 지니, 신이가 펼치는 공룡 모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움직이고 반응하는 캐릭터들을 보면서 우리만의 공룡 이야기를 상상해보세요. 공룡 놀이마을에서는 반짝이는 조명 아래 귀여운 공룡 친구들과 사진도 찍고 공룡 발자국 화석관에서 진짜 화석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고성 일대에서 발견된 공룡 발자국을 그대로 재현했어요. 오감으로 느끼는 특별한 공간. 샌드크래프트와 홀로그램까지 직접 손으로 만지고 체험하며 공룡의 흔적을 찾아보세요. 360도로 펼쳐지는 공룡 세상. 5D 영상관에서 생생하게 느낄 수 있어요. 이제 우리를 기다리는 또 하나의 공룡 세계로 떠나볼까요? 여기는 웅장한 공룡들이 살아 숨쉬는 곳, 엑스포 주제관입니다. 시선을 압도하는 실물 크기 공룡뼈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발밑의 화석은 진짜 공룡이 남긴 흔적이래요. 첨단 기술로 되살아나는 공룡들, XR로 만나는 생생한 공룡의 세계입니다. 공룡을 발굴하던 그 순간을 그대로 정교하게 재현된 화석 발굴 현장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움직이고 소리내고 눈앞에서 포효하는 공룡들 사이를 걷다 보면 주라기 월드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공룡의 시대를 온몸으로 느껴보는 시간. 눈과 귀로 즐기는 4D 체험도 놓치지 마세요. 발자국 화석부터 4D 영상까지 상상하던 공룡 시대를 직접 만날 수 있는 이곳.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 경남 고성 당항포 관광지. 지금 고성 당항포 관광지에서 공룡과의 특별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